현장에서 땀 흘려 일하고 계신 노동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동자 방송의 정혜림입니다. 무더운 여름날 노동 현장에서 땀 흘려 일하는 노동자들을 위해서 우리 각하께서 또 한 번 큰 웃음을 선사하셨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우리 각하께서 경제대책회의에서 고소득 노조가 파업하는 나라는 우리나라밖에 없다라고 하셨답니다. 하지만 프랑스는 2010년에 공공부문 노동자들이 중심이 되어 퇴직연금법 개혁안 반대를 외치며 무기한 파업을 벌인 바 있고요. 지금 이 시각 캐나다와 스페인에서도 고소득 노동자들이 파업 중에 있습니다. 특히 올림픽이 열리는 영국에서는 관세청 노동자들이 임금 삭감에 반대해서 올림픽 기간 중에 파업에 들어간다는 내용이 외신을 타고 있습니다. 감히 올림픽 기간 중에 말이죠. 이렇듯 대충만 살펴봐도 우리보다 소득이 훨씬 높은 선진국에서도 파업은 일상화되어 있습니다. 노동자들의 권리가 침해당할 때 파업은 노동자들의 유일한 무기니까 말이죠. 각하의 이 같은 깨알 같은 유머에 멋진 네티즌들이 화답을 했습니다. 현직 대통령 형이 서민들 등쳐먹고 구속된 경우도 우리나라밖에 없다. 또는 국민 세금으로 아들에게 집을 사주는 나라는 우리밖에 없다. 등등 무수하게 많은 패러디들이 생산되고 있는데요. 그럼 우리 현대차 노동자들도 한마디 해야겠습니다. 특정 노동조합 노동자들의 합법적인 파업에 대통령이 딴지 거는 나라도 우리밖에 없다. 라고 말입니다. 그럼 투쟁에 나서는 조합원 동지들의 든든한 벗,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쟁대위 출범식 및 총력투쟁 선포식이 진행됐습니다. 이 소식 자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 17일 언론노조 및 장기투쟁 사업장 투쟁기금 전당식이 있었습니다. 지부집행부는 9일부터 울산 지역을 중심으로 LED 방송차를 이용한 대시민 선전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지난 13일 본관 정문광장에서는 쟁의대책위원회 출범식 및 2012년 총력투쟁 선포식이 열렸습니다.
약 두 달간 진행된 교섭에서 무성의한 태도를 보인 사측의 분노한 조합원들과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내리쬐는 뙤약볕에도 불구하고 정문광장을 가득 메워 현장 노동자들의 투쟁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날 집회에서 문용문 지부장은 사측의 노동조합 요구안을 전면 수용할 것을 촉구했으며 또한 박상철 위원장은 현대차 노조의 파업이 금속노조 파업 일정에 맞춰 진행된다는 사측의 주장에 대해서 사측이 만족할 만한 안을 제시한다면 파업할 필요가 있겠는가? 이 교섭은 노동조합이 아니라 사측에게 달려있다고 밝혔습니다.
사측은 3만 5천 조합원 동지들의 정당한 요구를 즉각 수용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한편 현대자동차뿐만 아니라 공동투쟁을 펼치고 있는 기아자동차 노동자들을 비롯해 금속노조 전체 노동자들은 이날 주야간 공이 4시간 부분 파업 투쟁을 전개했습니다. 심야노동 철폐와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그리고 기업의 사회적 책무, 공정분배 실현을 요구하는 현대자동차를 비롯한 금속노동자들의 투쟁은 배부른 귀족 노동자들의 투쟁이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 노동자들과 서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사회적 파업입니다. 따라서 회사는 노동자들의 정당한 요구를 즉각 수용해야 할 것입니다. 지난 17일 서울 언론노조 사무실에서 언론노조 및 장기투쟁사업장 투쟁기금 전달식이 있었습니다. 지부 임시대의원대회에서 대의원들의 결의로 현장 모금을 통해 조성된 투쟁기금은 모금을 시작한 지 2주 만에 2,300여만 원의 성금이 모여 언론노조 파업에 대한 조합원 동지들의 뜨거운 관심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금속노조 장기투쟁 사업장과 1,600여일 동안 투쟁 중인 재능교육 노조를 방문해 투쟁기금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각 분야에서 인간으로서 최소한의 기본권을 보장받기 위해 투쟁하는 노동자들을 위해 현대자동차 지부는 더욱 활발한 연대 활동을 만들어가겠습니다. 지부에서는 지난 9일부터 울산 전 지역에서 LED 방송차를 이용한 대시민 선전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심야노동 철폐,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공정한 분배 실현 등 사측에 제시한 요구안의 정당성을 알리는 선전전을 통해 2012년 투쟁을 공장 안에서의 고립된 투쟁이 아니라 시민들과 함께하는 투쟁, 시민들이 지지해주는 투쟁으로 만들고자 합니다. 이번 방송 차량을 이용한 시민 선전전은 시장이나 시민들이 많이 모여있는 사거리 등에서 전개되고 있습니다. 출근길이나 퇴근길에 방송 차량과 마주치게 된다면 우리 조합원 동지들의 많은 호응 당부드립니다.
주간 예정사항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 문 앞에 동지들의 하계 휴양소 공연이 경주 관성해수욕장에서 있습니다. 오전 10시부터 저녁 6시 반까지 캐리커처, 장기자랑 및 노래자랑 예선 등의 참여마당이 있을 예정이며 저녁 7시부터는 길놀이 공연과 벨리댄스 공연, 풍등 날리기와 같은 푸짐한 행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원한 바닷바람으로 더운 무더위를 잠시 잊고자 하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20일 토요일 원하청 연대 한마당이 열립니다. 오후 4시부터 울산역을 출발해 현대자동차 정문까지 행진한 후 7시부터 원하청 연대 한마당을 진행합니다. 이후 9시부터 비정규직 지회가 주최하는 현대차 공장 포위의 날 행사도 가질 예정입니다. 정규, 비정규 노동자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이번 행사가 원하청 노동자들이 하나로 뭉칠 수 있는 소중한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25일 수요일 노조 창립 기념일을 맞아 등반대회가 열립니다. 오전 9시 오토밸리 효문구장에서 집결해 무룡산을 등반하는 행사입니다. 2012년 단체교섭 승리를 위한 등반대회에 참여하실 조합원들께서는 오늘까지 각 사업부 대의원에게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말이 안 되신다고요. 하지만 이곳에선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나라의 저출산 고령화 문제가 심각해 보입니다. 100년 뒤에 세계 인구 전망이 나왔는데 우리나라는 지금보다 1,000만 명 넘게 줄어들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하지만 청년 실업률은 3개월 연속 상승했습니다. 정성욱 기자가 보도합니다.
가장 시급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저출산, 고령화 문제, 그리고 청년 실업 문제. 이 모든 문제의 근원에 깔려있는 것이 바로 비정규직 문제입니다. 대한민국 노동자 둘 가운데 한 명은 바로 비정규직 노동자. 불법 파견은 단지 현대자동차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난 10년간 노동부에 의해 불법 파견으로 고발 접수된 건수가 600여 건. 90년대 이후 제조업 중에서 불법적인 사내 파견이 확산되면서 큰 사회 문제가 되고 있지만 사법처벌을 받은 사업자는 소수에 불과합니다. 불법 파견 비정규직의 정규직화를 위한 긴 싸움을 해온 금속노조 현대자동차 지부. 지난 2004년 현대자동차와 사내하청업체 12곳이 노동부 파견법 위반으로 인정받은 것을 시작으로 2005년부터 2012년 2월 현대자동차 사내하청 노동자의 불법 파견 인정 대법원 판결을 받기까지 수많은 사내하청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아픔과 고통을 함께해야 했습니다.
현대자동차 8,000명의 사내하청 노동자들을 모두 정규직으로 전환하는데 당기 순이익의 5%면 충분합니다. 금속노조 현대자동차 지부의 오랜 싸움으로 얻어낸 이번 판결로 조선, 철강, 전기전자 등 제조산업 전반과 민간 서비스, 공공부문에도 위장도급 불법 파견으로 고통받는 노동자들에게 희망의 불씨를 안겨주게 되었습니다. 300인 이상 사업장 둘 가운데 하나가 사내하청을 두고 있고 상당수가 불법 파견 의혹을 받고 있는 우리의 노동 현장. 비정규직으로 고통받는 노동자들이 없도록 뿌리 깊게 박힌 불법 파견, 위장도급, 비정규직 문제 해결을 위해 금속노조 현대자동차 지부가 앞장서겠습니다. 비정규직 없는 세상, 금속노조 현대자동차 지부가 만들어갑니다.
2012년 투쟁 승리를 위한 조합원 동지들과 비정규 노동자들의 투쟁 열기가 여름철 한낮의 아스팔트보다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투쟁 열기를 이어간다면 2012년 투쟁은 반드시 승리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회사도 그렇게 호락호락하지만 않습니다. 질긴 놈이 결국 승리한다라는 이야기가 있듯이 쉽지 않은 투쟁이지만 지부 집행부를 중심으로 똘똘 뭉치고 끈질기게 투쟁한다면 회사의 어떤 책동도 이겨내고 결국 심야노동 철폐, 비정규직의 정규직화, 그리고 공정한 분배 실현이라는 우리의 정당한 요구를 쟁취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날까지 노동자 방송도 여러분들이 응원하고 투쟁의 현장에서 언제나 함께하겠습니다. 이번 주 노동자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 소감이나 궁금한 점은 현자지부 홈페이지 또는 페이스북을 이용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